안녕하세요. 토목공사와 건축공사 시공서비스를 제공하는 종합건설사 신라건설입니다. 오늘은 철골구조 조립식 판넬, 공장과 창고 건축시공 절차와 건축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철골구조 건물의 건축시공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건축공사 공종별 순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설공사, 토공사, 지정공사, 기초공사, 거푸집공사, 철근공사, 콘크리트공사, 철골공사, 판넬공사, 창호비 유리공사, 금속공사, 수장공사, 설비공사, 인테리어공사, 조경공사 등 순서로 진행하는데요. 전기통신 소방공사는 기초 철근공사 단계에서 병행하여 시작하고 철골공사와 설비공사 등과 병행하여 함께 마감됩니다.
순서에 맞춰 시공 공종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설공사는 본 공사를 진행하기 위한 임시시설로서 직접 가설공사와 공통가설공사로 구분됩니다. 토공사는 건축물의 지하구조물 공사로서 터파기, 흙막이가 주류를 이루고 이에 부수적으로 절토, 성토, 정지공사, 데메우기, 차수벽 등 부수적인 공사가 토공사에 포함됩니다. 지정공사는 기초판의 하중을 지탱하고 지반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며 기둥 형태의 지정을 설치하거나 잡석다짐, 지반다짐, 말뚝박기 등 다양한 공사를 수행합니다. 기초공사는 기초판 공사로서 건물의 하단부 공사를 말하고 건물의 기둥과 벽체의 하중을 받아 지정 또는 지반으로 전달하는 건축물의 최하단부 구조물을 형성하는 공사입니다. 거푸집 공사는 콘크리트 공사 전에 설치하는 형틀 공사를 말하고 유동성 있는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위한 형틀 구조체를 설치하는 공사입니다. 철근 공사는 기초판의 뼈대 역할을 하는 철근을 가공하여 조립하는 시공의 과정을 말합니다. 콘크리트 공사는 레미콘의 타설부터 양생까지 과정을 말하며 콘크리트 공사는 건물 기초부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형성하는 공사로서 구조물의 강도와 내구성 등 품질 관리가 중요한 공종입니다. 철골 공사는 건물의 기둥, 보, 바닥, 계단 등을 형성하는 구조물 공사로서 건축 공사비 비중이 가장 크며 시공의 정밀성을 요하는 중요 공사입니다. 건축 시공 전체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판넬 공사는 외부 벽체와 내부 벽체 그리고 지붕의 구조를 형성하는 공종으로서 다양한 종류의 판넬 제품이 사용됩니다. 창호 공사는 유리공사를 수반하며 건물의 개구부에 창과 문을 설치하는 공사입니다. 창호와 유리는 채광, 통풍 단열성, 내구성, 차음성, 수밀성, 기밀성, 내풍압성 등 기능을 갖추어야 합니다. 금속공사와 수정공사는 일종의 마감공사로서 돌공사, 도장공사, 타일공사, 단열공사, 커튼월공사 등의 공사와 함께 마감 과정의 공사입니다. 설비공사는 위생설비공사와 각종 기계시설 등이 포함됩니다. 설비공사는 전기통신공사와 연계하여 병행합니다.
인테리어 공사와 조경 공사를 마치면 건축 시공에 대한 중요 공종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전기통신 소방 공사는 다른 공종의 공사와 일부 시공 과정이 겹치는 부분이 많으며 다른 공사와 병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철골구조 조립식 창고 건축과 철골구조의 공장건축, 공사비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도와 비교할 때 모든 건축자재의 가격이 상승하여 건축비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건축자재의 경우에는 품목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략 20%에서 50% 정도 건축자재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 영향으로 2022년 4월 현재 1년 전과 비교하면 철골구조 조립식 공장과 창고의 건축비가 약 20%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건축자재 가격의 상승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빠른 시일 내 안정되길 바랍니다.
이런 상황을 공감하여 저희 주식회사 신라건설은 최대한 싼 비용의 공사비로 건축 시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장, 창고, 상가 건물, 주택 등 건축공사가 필요한 분은 저희 신라건설과 상의하세요. 감사합니다.